안녕하세요. 오늘은 로손에서 오세치 요리가 나와서 하나를 구매해봤는데요. 귀멸의 칼날 오세치 한번 같이 뜯어보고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선 내용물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짜잔! 이 박스는 일단 네즈코가 들어있는 그 가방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17만원짜리 도시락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열면 우선 이거 쓰레기도 잘 들어있고요. 고급진 젓가락이 들어있네요. 상당히 고급진 젓가락. 그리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오세치가 들어있습니다. 17만원짜리 도시락! 두근두근 되네요. 오이! 귀멸의 칼날 그림이 그려져 있는 도시락 통입니다. 우선 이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뜯어볼게요. 오! 접시가 들어있네. 접시가 들어있어서 비싼가 봐요. 귀멸의 칼날, 네즈코랑 탄지로가 그려져 있는 접시입니다. 근데 이게 접시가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 재질이네요. 싸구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내용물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그래도 전복이 들어있어요. 네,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역시 어린애들한테 맞춰져 있는 맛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맛있네요. 이쿠라, 이쿠라 데스까? 에? 비려. 탄지로 모양의 가마보코? 이거는 뭘까요? 음?
양갱. 양갱이었습니다. 요우칸이라고 부른대요. 그 다음 오리. 맛있어. 기대가 되는 게. 결국 게는 조그만하고 위에 뭐가 쌓여있는 풍선껌 씹는 맛입니다. 함바그. 그 다음 가겠습니다. 계란말이. 멸치. 밤. 전부 다 미묘한 맛이네. 미묘한 맛. 연어. 마지막으로 새우까지 먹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맛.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로손에서 나온 17만원짜리 오세치 요리를 먹어봤고요. 네, 맛은 그저 그랬습니다. 그래도 이 통과 접시를 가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신칸센 타고 오사카에서 도쿄 가는 것보다 비싸다 라는 단점이었습니다. 돈은 많이 들지만 1년에 한 번 먹는 요리이니 한 번쯤 드셔보시는 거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